보통 사람들은 대략 85%는 장점이고 10에서 15%는 약점이 있다고 합니다. 사람은 누구에게나 한두 가지 약점을 가지고 있고 영적으로도 취약한 점이 분명 있습니다. 그래서 나의 영적 약점이 어디에 있는지 잘 살펴보고 자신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. 때때로 실족하게 하는 시험은 우리의 약점과 한계점을 들추어 내지만 시험이 올 때 자신의 진정한 상태가 드러나는 것입니다. 이때 어떻게 대처하느냐, 어떻게 반응하느냐, 얼마나 잘 다스릴 줄 아는가에 따라 우리의 성숙을 가늠할 수 있습니다. 만약 교만하여 분노의 말을 쏟아내면 곧 좌절과 우울이 생길 것입니다. 그 기대치에 미치지 못한 자신을 알기에 더욱 우울해지는 것이죠. 그런데 어느 날 이 약점이 사라지기 시작하는 때가 있는데 그때는 바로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히 장악하는 성령 충만한 때입니다. 그러나 성령의 은혜를 받으면 일정 기간 동안 자신의 약점이 드러나지 않는 것 같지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지속되지 않으면 언젠가 다시 그 약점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. 사라졌다고 생각한 자신의 결점이 그대로 있다는 것을 보며 실망하게 되고 결국 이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심한 좌절과 영적 무기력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 성령의 기름 부음이 늘 충만하도록 성령을 소멸하지 않도록 습관처럼 기도해야 합니다. 기도의 영이 약해지면 인본적인 생각들이 들어오고 육신의 정욕에 넘어지면서 사라진 줄 알았던 그 약점이 다시 드러나는 것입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나의 옛 습성이 드러나려고 할 때 예수의 피로 즉시 씻어내시고 마음의 자유를 누리시길 바랍니다. 스스로 자신을 정죄하지 말고 먼저 성령님과 화목해야 합니다. 전제 조건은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 속에서입니다. 그렇지 않으면 사단화되고 교만하게 되는 것입니다.